오! <laughs> 아, 보는 게 쩐다. 아, 핥는 것보다 보는 게 더 취향이야. 양말이 미쳤다. 여기, 여기 발 살짝. 오! 아! 깔려 뒤집! <laughs> 여기는 실제로 만지는 거 아니야? 와, 지켜보고 만지고 미쳤다. 오! 완전 힝구를 밟겠는데? 아, 귀여워.
이야, たまんないね。
이야. 발 이렇게 오동통하고 작고 귀엽냐?
これぞま さに楽園。
진짜 깨알같이 좁게 나오긴 한다. 생각보다 발이 많아, 프라에. 음, 담가져 있음. 살짝 보인다. 화면이 좀 늘려지면 보이긴 하겠다. 아, 근데 이거는 약간 맨발의 기준에 좀 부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요 정도로 나와야지 이제 발이라고 외칠 수 있겠는데? 근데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발은 그냥 대놓고 있는 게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숨겨져 있는 거를 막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어딨어? 발 내놔! 발 내놔! 어딨어? 막 이런 것보다는 그냥 대놓고 야, 여기 발 있어? 핥아? 이러는 게 더 나아 보임.
방금 양말 벗은 맨발 vs 발땀에 착 달라붙은 스타킹 발.
난 맨발. 아, 근데 그거는 또 다름. 맨발이랑 흰색 스타킹에 비친 발 이랬을 때 난 후자야. 검스, 커피색, 착 달라붙은 발 이랬을 때 무조건 맨발. 아, 망사. 망사도 있긴 하네. 망사랑 비교하면 맨발. 흰스, 맨발, 검스, 비치는 검스, 커피, 망사, 한참 넘사, 넘사 안 비치는 검스, <laughs> 두꺼운 검스.
는 메모리엄이 등짝이.
이런 느낌이네요. 개인적인 취향은.